잡았고 올라가자. 패스! 현민이 패스했다. Go! 야, 지금 패스 진짜 좋았다. 와, 트로피 엄청 올라가네. 야, 우리 팀플 너무 좋다, 근데 지금. 아, 나 근데 많이 늘은 것 같아, 예전보다. 이쪽에 가서 쏴버려야 되겠다. 이리와. 힐! 와, HP 5 남았네. Come on, come on, come on, 어디? 야, 저기도 되게 게임을 막 하진 않네. 자, heal 줄게. 잡았고, 올라가자. 패스! 현민이 패스했다. Go! 야, 지금 패스 진짜 좋았다. 잘했어. Nice 디펜. 오늘 힐, 패스가 너무 좋은데? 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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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Heal! 잡아, 잡아, 잡아! 패스! 슛! Nice. 아, 무적이네, 우리 팀. 이거 봐, 이거, 여기서. 와, 씨. 좋았다. 트로피 올라가는 거 엄청나게 올라간다, 지금. Wow.